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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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빵, 그렇지. 땅 하고 낮춰, 왜서? 낮춰, 낮춰. 자, 해봐. 힘을 빼. 뺐다가 이렇게 딱 칠 때 이렇게 꽉 잡으란 말이야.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를. 예? 그냥 처음부터 막 끝까지 힘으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잡았다 뺐다 하란 말이야. 때릴 때 주고. 그래, 그래, 그래. 그런 식으로 일단 잡을 때 주란 말이야. 이게 세이크하고 할 때는 조금 더 평상시보다 눌러줘야 돼. 세이크는 여기서 약간 이렇게 뭐야, 이 스핀성으로 이렇게 굴려 들어가는 쇼트들이 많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회전이 있다고. 페놀은 그냥 이렇게 그대로 밀고 들어가는 쇼트가 많아서 걔는 회전이 덜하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페놀도 쇼트에 스핀량이 있어서 그런 건데, 대개 세이크랑 할 때는 회전이 조금 걸린다고 생각을 하고 되란 말이야. 예, 이렇게, 이렇게 자꾸 올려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회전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상급반으로 갈수록 세이크는 전부 이런 식으로 이제 스냅 써가지고, 예? 이렇게 회전을 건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해야 돼. 박자가 안 맞아, 지금도. 탁 치는 박자가 안 되고 밀려 맞는 박자를 하고 있잖아.
따닥 따닥 따닥.
그래, 네가 쳐야 되는데 내가 치는 게 더 빨라가지고 너는 그냥 밀리잖아. 응? 네가 쳐야 되는데. 그래, 그래. 백스윙을 하고 네가 치란 말이야. 그래, 다시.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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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멀어, 멀어. 너무 멀다고. 조금 더 전진을 하면서 치고 뒤로 빠지고 스텝이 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스텝으로 해줘야지. 하다가 내가 하루 주면은 그거 쳐. 뭐야, 잡아야지 다리를. 그래. 아, 자꾸 딱 차라 잡으란 말이야. 스윙이 왜 늘어져? 이게 뭐냐고. 여기서 잡으면 딱 잡아야지. 응? 하다가 하다가 오면 딱 이렇게 스윙을 잡으란 말이야. 드라이브가 됐던 뭐 스매싱이 됐던. 빨리 준비해. 가면서 그것도 스윙이 쭉 빠져야지. 가, 옆으로. 여기 와 있냐고. 어? 내동 얘기했잖아. 어째 이렇게 하고 일, 이 빼냐고. 이렇게 하면 일, 이 빼라고 그랬잖아. 빼. 오른쪽, 오른쪽. 아이, 다시. 늦잖아. 그러니까 어중간하잖아. 바운드를 밑에, 밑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를 다 뜸불을 하려니까 이게 박자가 맞냐고. 세게 할 수도 없고. 공을 그냥 막 여기서 눌러 넣기 바쁘잖아. 응? 더 들어와. 들어오면 되라고. 왼발로. 그래. 그러고 뒤로 빠져. 나가고 들어오고 해. 다시. 들어와, 나가. 들어와, 나가. 다시. 들어와, 나가. 들어와, 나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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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지금도 박자가 안 맞잖아. 응? 밑에서 막 드럭드럭 드럭드럭 이렇게 좀 그냥 보면은 너무 무모하게 막 빨리빨리 훑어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게 하란 말이야.
왼발로 들어와. 왼발로. 뭔 오른발이 왜 움직여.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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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이 앞, 항시 앞서서 들어와. 아, 이렇게 열었으니까 이 상태가 그대로 들락날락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오른발이 그냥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 뛰냐고. 어? 왼발이 오면 오른발은 살짝 왼발 쪽으로 무릎이 살짝은 모아져야지. 들어오라고 그랬잖아. 바운드가 되자마자 하려면은, 자 봐봐. 아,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 야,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여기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예? 들어가고 나오고 무릎 낮추라고. 그렇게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높은 볼 치는 거 아니야. 그래. 뭐해 뭐해. 쉬는 타이밍하고 늘어지고 어째 그려. 근성이 없어 사람이. 해. 오른발에서 왼발로. 그래, 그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자세 낮춰, 낮춰, 낮춰. 더 때려, 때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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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때려. 딱 잡고 팍 치란 말이야. 점프를 뛰던 뭐를 하던 임팩트를 줘서 치란 말이야.
어, 올 줄 몰랐어요. 어.
오른발로 잡어, 잡어, 잡어. 왜 뒤집어져? 땅. 그래. 짧게 끊어. 그래. 팔만 가지고 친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여기 봐. 왜 때리라는데. 오른발에서 자꾸 왼발로 때리고 빼고. 자세 낮춰.
그래. 그런 자세가 돼서 뒤에서 탁 치는 자세가 돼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 힘을 쓸 수 있냐고. 하체가 기마 자세로 딱 잡혀가지고 뛰면서 오른발에서 모았다 모았다가 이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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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펀치 날리듯이 하라고 그랬잖아. 그래야 공을 때리는 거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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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땅 하고 낮춰. 왜서 낮춰 낮춰. 아유 씨. 여기서 하면은 오른발 팍 이렇게 팍 이렇게 팍 이렇게 집어넣어야지. 이렇게 하체가 팍팍 튕겨지면서 뒤에서 팍 끊어치고 팍 끊어치고 그런 동작이 돼야지.
네.
그나마 조금 떨어져서 해도 펀치를 이렇게 임팩트를 땅 주고서 빼잖아.
네.
아, 아니 페이크도 결국은, 응? 여기서 쇼트를 하면은 이렇게 쇼트 줘봐. 쇼트를 하면 여기서 짧잖아. 이렇게 잡잖아. 탁, 탁 이런 식으로.
네.
짧게 짧게 투 이런 식으로 투, 투, 투 하고 자꾸 치고 이러잖아.